심야아이돌 체크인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호스트 몬스타엑스 아이엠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저 혼자 당직을 서는 날이죠. 초코맛 민트. 초코맛 민트? 이 그건가? 카레맛 똥, 똥맛 카레 뭐 그런 느낌인가요? 그래서 사연이나 보내보아요. 흰구. 그럴까? <laughs> 통화나 할까요?
아,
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전공이 어떻게 돼요?
아, 어, 저, 저 고고학 전공하고 있어요.
고고학.
<laughs>
우와, 저는 주변에서 고고학을 처음 들어봐요.
저도 저밖에 없어요. <laughs>
와우, one and only. 그 별명 생겼다. 고고학자라서 고고베베.
아,
고고베베. 귀엽다. 나도 축하해줘야죠. 전화 연결해볼까요? 근데 그 혹시 컬러링 누구예요?
아, 네?
아, 아 비투비 형들이구나. 아, 리스펙. 그럴 수 있죠.
얼마 전에 재택근무하면서 영상 찾아보다가 입덕해가지고 아직 컬러링까지는 신경을 못 썼어요.
네. 네. 아, 재택근무하면서 뭐 보고 입덕했어요?
응. 그 유튜브에 그 만져볼래?
아, 그거 세상에. 어.
만져볼래? 임창균.